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네시스에서 생산된 전기 자동차, 전기 SUV 있죠. Electrified GV70 e-AWD 생소하죠. 저도 생소합니다. 이 차 그 전기차로 SUV GV70 정도 사이즈 되는 크기고요. 전기 순수 100% 전기차입니다. 우연찮게 저희한테 오게 돼서 소개해 드리고요. 같이 구경하시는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처음이고요. 고객님들도 처음이실 것 같고, 이 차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신 분들은 뭐 대충 아실 것 같지만 저도 생소합니다. 저도 처음이고요. 전기차가 중고차로 거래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아직은요. 또 더군다나 이 차는 신규 출시 모델이고요. GV 제네시스에서 SUV 전기차로 생산된 차라 처음이에요. Electrified GV70 e-AWD 항시 사륜 차량이죠. 전기 항시 사륜 차량. 있을 거 없을 거 옵션은 다 있는 듯한데 저도 생소한 차라 자리에 앉아서 운전하는데 영 감이 안 잡혀요. 이 편의 기능은 다 100% 다 들어있는데 all 100% 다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사용 방법도 모르겠고 위치도 잘 빨리 숙지가 안 되고요. 여러 번 시도해 봤는데 이게 몸에 습관적으로 내연기관에 대한 것만 해오다 보니까 같이 구경하는 개념으로 같이 봐주셨으면 하겠습니다. 휠은 뭐 2022년 6월 달에 생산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3,475km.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되시죠. 받으셔서 아마 사정이 있어서 처분이 되신 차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휠, 타이어 모두 그냥 신차 그냥 상태. 타이어에 이렇게 먼지만 좀 앉은 상태. 트레이드 뭐 그냥 다 있고요. 휠은 뭐 그냥 새거. 그 다음에 제네시스 브레이크 라이닝 그 캘리퍼에 제네시스 마크까지 그대로 찍혀 있습니다. 라이트 꼭 GV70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번호판만 전기차 표현 방식인 청색 계통만 아니면은 아마 일반 GV70으로 착각할 그런 형태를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자, 이 기어 변속 방식 보면은 그 영국 랜드로버사의 레인지로버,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죠. D 드라이브, 중립, 후진, 그 다음에 auto hold 버튼, P and park, parking 모드 들어갈 때 이거 누르는 거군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아니고 기어 변속의 parking 모드. 이거는 아무래도 오디오나 기기 설정과 관련된 버튼일 것 같고요. 저도 모릅니다, 사실. 요 박스는 USB 연결 부분이네요. 음악 같은 청취하실 때. 그 다음에 사물함도 열어볼게요. 사물함에는 그냥 똑같고요. 설명서 들어있고요. 이렇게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네요. 자, 전기차. 부스트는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면 이거는 그 차선 변경 주의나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모든 게 다 있더라고요. 다 있는데 제가 한번 해봤는데 설명드리기가 진짜 이건 어려워서 방송을 드릴까 그냥 차 구경 개념에서 회원님들하고 같이 차를 한번 구경하는 개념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시동 걸어볼게요. 자, 의자가 앞으로 세팅된 위치로 옮기고요. 핸들을 세팅된 위치로 이동하고요. 모니터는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자, 브레이크 밟고 시동을 걸어 볼게요. 자, 시동 걸렸어요. 근데 아무 소리가 안 나요. 아무 소리가 안 나요. 자, parking 모드에서 D로 넣어볼게요. 아, 주차 브레이크가 잡혀 있군요. 주차 브레이크 열어졌고요. D 드라이브 도도 닫아야 움직이나요? 이 차가? 아, 나. 자, 닫았고요. 다시 기어 변속은 P로 다시 돌아갔어요. D를 넣어볼게요. 지금 시동 걸려 있다는 얘기죠. 아무 소리가 안 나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휴, 브레이크가 이래요. 네, 자, 가죠. 근데 뭐 밖에서는 횡 소리가 조금 나는 것 같은데, 어이씨. 그리고 자, side view 버튼을 누르니까 이런 형식으로 내비, 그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가 맞죠? 전방 카메라인가요? 전방 카메라. 아, 전방 카메라네. 지금 전방 카메라고 후진 넣어볼게요. 그러면 후진은 이제 후방 카메라가 나왔네요. 사이드 미러 살짝 주차 모드로 변경되고, 그러면 중립으로 누르면 전방 카메라가 나오고, 희한하네요. 아무 소리가 안 나요. 이거 습관 들리면, 아이고, 브레이크 조금만 돼도 그냥, 이거는 차 무게가 얼마가 되는지 모르지만 그냥 출렁하면서 그냥 서버립니다. 급브레이크를 밟아도 차가 미끄러지면서 정차가 되는데, 이 차는 지금 그렇지 않고요. 지금 이 계기판에 보면 다 디지털로 나오는데 지금 엔진 시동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전기니까 소리는 안 나죠. 여기 뭐 3차원 드로잉 같이 이렇게 모양을 좀 내놨습니다. 어우, 와이퍼 잘못 건드렸고요. 좀 무섭네요. 어쨌든 운전석은 이렇고요. 파킹 모드로, 지금 파킹 모드로 다시 눌러주고 오토 홀드까지 눌러놓고, 무서우니까요. 파킹 브레이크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 워셔는 어떻게 꺼? 오토, 로우, 여기 off가 있네요. 이렇게 꺼지네요. Off, 앞유리, 와이퍼 모드. 참 이게 처음 이게 운전하면 이게 비닐도 안 뗐고요. 3000km, 2022년 올해 6월 달에 출고된 차량, 초도 등록된 차량이고요. 뒷자리 한번 앉아볼게요. 이거는 뭐 한두 시간 차를 운행해보고 공터에 가서 자꾸 차에 대해서 시운전을 좀 해봐야 뭔가 감각적으로 와닿을 것 같아요. 조수석 시트, 앞으로 이동, 뒤로 이동 버튼이 있네요. 이건 뭐 현대 제네시스 그룹은 뭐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가죽이고, 여기 통풍이 될 수 있는 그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이 허리 받침은 그냥 통가죽이고, 여기는 또 직물이네요. 머리 받침도 직물로 되어 있고요. 쿠션을 주기 위해서 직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뒷좌석 보겠습니다. 뒷좌석도 일반 차량과 거의 틀린 건 없는 것 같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지금 열어놓은 상태고요. 뒷좌석에 그 공조 시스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 뒷좌석은 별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자, armrest 한번 내려볼게요. Armrest는 뭐 컵홀더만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이 문 여는 손잡이는 그 은색으로 돼 있고요. 뒷좌석에서 앞좌석 한번 전체 보겠습니다. 전기차가 저희가 판매가 거의 없다 보니까 제가 설명을 못 드려요. 같이 구경하시는 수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시동이 켜 있는지 꺼졌는지도 모르겠어요. 뒤쪽 타이어 그냥 새 타이어, 꼭지, 이 저 꼭지까지 그냥 아직 있네요. 휠은 뭐 새 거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GV70 제네시스. 야, 여기가 트렁크 스위치네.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옳지. 말 잘 듣네. 예. 예. 지금 세차해가지고 가져온 차라 물기가 좀 아직도 떨어지고 있고요. 트렁크요. 트렁크에서 전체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것 같아요. 내 느낌에는. 네, 트렁크 바닥 뭐 사물함 그냥 있고요. 자, 뒷좌석은 앞으로 폴딩된 건 뭐 일반 SUV와 똑같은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고, 트렁크 문 다시 닫겠습니다. 비닐이 아직 다 그냥 붙어 있어요. 닫고요. 주의하라고 삑삑 하는 거로 봐야 되겠죠? 오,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가격이 너무 비싸요. 언젠가는 전부 다 이런 전기차로 바뀌겠죠. 앞으로 어느 시점이 될지, 10년 후가 될지 20년 후가 될지 점점 점점 다 바뀌어 가겠죠. 그 다음에 후드 한번 열어봐야겠죠. 후드 버튼 당겼고요. 제네시스 마크 아주 새거, 아주 새 거라는 느낌이 싹 드네요. 아, 여기 버튼이 후드 저기 요거를 누르면 쑥 열리네요. 뭐 엔진룸 연다고 뭐 알 수 있는 게 있겠어요? 제가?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 이거는 뭔 역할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전기차에 냉각수 같이 들어있고, 이것도 아마 점프해서 방전이 되면 활용하는 플러스 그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이 커버를 열어볼까요? 아, 이렇게 앞에 커버가 있네요. 커버를 닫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다 커버로 씌워져 있고, 스트랩 바 있고, 그 다음에 전원장치, 전기를 이용해서 이 차체 밑으로는 전부 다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겠죠.
자, 후드 연 상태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시세가 지금 한 8,700 정도 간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8,700만원 정도. 이 차는 조금 낮춰서 드릴 거예요. 가격 책정을 아직 못했습니다. 가격 책정을 못했고요. 조금 낮춰서, 조금 아니라 좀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는 수준으로 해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께서는, 회원님들께서는 저렴을 찾으시니까 그쪽 타겟으로 맞춰서 가겠습니다. 자, 좋고요. 제가 두 개 층을 올라왔어요. 공간이 넓은 쪽으로. 공간이 넓은 쪽으로 올라오면서 느낀 건데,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엑셀 밟으면 나가고 브레이크 잡으면 팍 서버리고 너무 겁나더라고요. 이게 몸에 배이려면 하루 종일 끌고 다녀야나 어느 정도 내 몸에 적응이 될 것 같은, 아무래도 처음에 도로에 나가면은 그 초보 운전 그걸 붙이고 다녀야 될 것 같은, 안심이 될 것 같은 그런 저기가 들더라고요. 아무 소리 안 나고 그냥 이 높은 비탈 경사로를 쭉 올라와 버렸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지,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계기판에 이게 들어오는 거 보면은 시동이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앉아서 운전을 한번 해봤다. 이게 뭔 기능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옵션상으로 보면은 모든 기능은 다 있더란 얘기죠. 다 있고, 이거는 설명서 보면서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안전 모든 표시사항이 저기 다 나오는 것 같고요. 이게 변속 장치가 랜드로버 방식이라 이게 습관이 되기 편한지 모르겠는데, 랜드로버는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그 3억 2억짜리인가? 그런 그 차는 제가 판매를 한번 해봐서 판매 전에 제가 많이 타봤거든요. 그거는 이게 안정감이 있었는데, 지금 이 차는 감각적으로 한국차라는 그 개념이 몸에 배어있어서 그런지 조금 부자연스러워요, 아직은. 자, 구경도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새 차. 비닐은 좀 뗐고, 거울 같은데 비닐은 아직 안 떼었고, 그런데 전부 다 새고, 뭐 손 스치니까 불이 켜져 버리네, 이거. 여기 그 라이트죠. 그냥 꺼지네요. 하여튼 이게 접촉식 센서가 있네요. 아, 약간 전기 저거 도는 소리가 나네요. 전기 소모되는 소리가. 그러면 뒤로, 지금 뒤로 변경했습니다. 가야 되나? 가네요. 이거 겁나네. 무서워. 5km. 자, 후진해서 차 돌려서 내려가 볼게요. 어느 정도 뭐 차 볼 거는 다 본 것 같고요. 아무 소리가 안 나. 아무 소리가. 이거 어떻게 운전하고 다니지? 아무 소리도 안 나, 진짜. 그냥 앞으로는 아이고, 저 브레이크 조금만 밟으면 그냥 팍팍 써버리니까 아주 가벼운 차 있죠? 모닝이나 스파크도 이렇게 안 쓸 텐데 팍 써버려요, 그냥. 내 몸이 휘청할 정도로, 차가 휘청할 정도로 팍 잡혀버리네요. 브레이크는 뭔가 잘못된 건가? 다시 이제 뒤로 한번 변경해 놓고 뒤로 갔습니다. 전방 카메라가 나오네요. 전방 카메라가 나오고, 어우, 확 나갈까봐 겁나고, 어이구. 어쨌든 이거 한번 촬영하느라고 심장이 쫄깃하게 좀 쫄아드네요. 엥 하는 그런 소리가 지금 나고요. 가고 있습니다. 7km. 전방 카메라는 아직 그냥 있고 around view 그냥 나오고 있고요. 내비 뭐 이런 거, 내비는 맨 오른쪽에 나오고 있고, 조금 이게 모든 국민들이 다 전기차를 살 때쯤 되면 저도 익숙해지겠죠. 중고차도 많이 나오고 또 전기차가 위험성이 좀 많이 줄어들면 전기 오, 좋긴 좋네요. 아주 조용한 거, 아주 조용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저 같은 스타일들. 요거 몸에 배기만 하면 아주 그냥. 그래서 저는 경유차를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시는 분들도 많은데, 제 경우는 경유차는 별로 선호하지 않는 타입이고요. 휘발유차도 엔진 소리 조금만 이상해도 지금 거부감을 많이 갖는 사람이에요, 제가. 야, 이제 여기다가 그냥 주차를 해놔야 되겠어요. 가로등, 가로에. 그래서 아무 소리 안 나고요. 잉 소리 조금 파킹 모드로 변경하고요. 이렇게 하고, 이게 전원이 꺼졌는지 그걸 모르니까 한번 눌러보고요.
이게 꺼지는 소리네요. 주차 모드로 변환합니다. 기어 변속을 이 얘기고. 그럼 다 끝났다? 끝났으면은 윈도우는 여기 보니까 꽁 요거요. 사이드 미러 접는 거 누르면 사이드 펴지고, 이것도 아마 뭐 당분간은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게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기차 이미 사용하시던 분들이 제 그 영상을 보면 아마 웃으실 것 같아요. <laughs> 저도 헛웃음이 나오는데, 저는 GV70하고 거의 똑같아요. 외형은 큰 차이 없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한번 볼까요? 더 235 55 19인치, 19인치 235 사이즈네요. 폭이. 자, 이렇게 전기차 GV70, GV70 e-AWD, 이름은 제네시스 Electrified라고 하네요. 이렇게 전기차 처음 영상 올려봅니다. 저기 전기차 사용하시던 분들 흉보지 마세요. <laughs> 다 누구나 초보 시절은 있는 거니까. 자, 이렇게 이 전기차 촬영 구경을 같이 해봤습니다. 항상 좋은 일 있으시길 기원드리고요. 시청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방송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